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당 대표 이갑용입니다. 투쟁! 네, 제 뒤에 계시는 동지들 잘 들립니까? 잘 안 들리는 것 같은데.
목소리가 작습니다.
제 목소리가 저기서 안 들립니까?
예.
아주 대놓고 욕을 합니다. 예, 차별을 너무 합니다. 앞에 사회를 보시면서 얘기를 많이 하면 대사를 할 말이 없어집니다. 아, 이건 무슨 대사를 해야 돼? 골치가 아플 정도로 대사를 줄여놔 버렸습니다. 지금도 대한문 앞에 집회하고 있습니다. 그 집회가 원래는 조금 더 올라와서 탄기국 집회가 어디서 있기로 했냐면 문화회관 앞에 있기로 했었습니다. 근데 그 집회가 규모가 축소돼서 지금은 대한문 앞에서 하고 을지로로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한 석 달 동안 그 사람들하고 같이 지내보니까 저는 한 30년 데모한다고 욕만 얻어먹는데, 아, 차별해야 되겠다. 욕해야 될 곳이 생겼더라고요. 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 하고 있으니까 저 사람들은 좀 못하게 막아줬으면 하는 마음이 싹 드는 게, 그거 하면 안 되는 차별인데 저는 마음속에 그런 차별이 막 생겼었습니다. 내 할 때는 괜찮고 남의 할 때 안 된다. 이거 안 되는데 그 사람들 하는 게 왜 그리 보기 싫었던지 오늘 또 똑같이 하고 있는데 욕만 욕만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우리 아까 사회자께서는 한 번도 없었다고 했지만 10년 전에는 이 자리 왔었습니다. 이명박 되고 박근혜 되고부터 완전히 막혔고 1인 시위고 뭐고 약간씩은 다 있었던 세월이었는데, 근데 우리 문재인 대통령의 건의 하나 하자면 온 김에 우리가 제일 노동자들이 모여서 아니면 시민들이 모여서 우리의 의견을 내기 좋았던 곳이 어디였냐면 종묘공원이었습니다. 종묘공원에 나무 하나 없이 수만 명이 모여도 되는 길거리 나오기도 쉬운 광장을 노무현 대통령 때 나무 다 심어버렸습니다. 이제 좀 돌려줬으면 좋지 않겠나 건의해 봅니다. 노동당이라고 해서 진보정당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우리 힘 약하다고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한 힘들을 어떻게 하면 새로운 희망으로 다시 시작해 볼까 하는 고민에 지금 8월 달에 열리는 정기당대회를 중심으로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만도 있고 그리고 의견도 내고 있습니다. 아무 말도 안 하는 것보다는 의견을 내주는 것이 좋고 그 의견 속에 정리가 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구석구석에서 모여서 우리들의 얘기 논의할 수 있고 고민할 수 있으면 오늘 모였던 한 부분의 성과는 거두리라 생각합니다. 알바 노조가 꿈꾸고 있었고 노동당이 꿈꿔왔던 최저시급 1만원, 오늘 당장은 안 되겠지만 민주노총이 우리 걸 알았고 각 정당이 다 끌어안아서 하겠다고 했으니 그 약속 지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잘하는 것 빼고 잘 안 되는 거 약속 지켜달라고 하는 우리 얘기들 오늘 이 자리 그 시발점이라 생각하시고 잘 만들어서 잘 투쟁해서 최저시급 1만 원이 노동당과 알바노조가 주장했던 것이 세상에 걸음이 되었다는 얘기 꼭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신 동지들 똑같은 마음이죠? 네, 하루아침에는 안 되리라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왔던 얘기 잘 전해야, 그리고 노동당에 함께하고 있는 동지들이 길거리로 나올 수 있도록 우리와 같이 손 잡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길이 필요한데 그 길이 아직 뚫려 있지 않습니다. 이번 정기당대회 때 그 길을 뚫는 역할 반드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 나와서 우리 얘기 할 수 있는 공간 열렸을 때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멀리서 오신 동지들 고생 많았고 가실 때까지 제가 앞에서 여러분 안 다치고 그리고 몸 상하지 않도록 앞장서 갈 테니 가실 때까지 잘 있다가 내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쟁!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알바노조 위원장 이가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돌아가신 알바 노동자들의 영원한 대변인 권문석 동지가 이야기했던 최저임금 1만 원이 알바노조와 노동당의 요구가 되었고 이제 국민의 요구가 되었습니다. 사실 알바 노동자들에게 최저임금 1만 원은 삶의 문제입니다. 알바 노동자는 최저임금 6,470원을 최고임금으로 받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바 노동자들에게 최저임금 1만 원은 제때제때 아플 때 병원에 갈 수 있는 권리이기도 하고, 곰팡이 안 피는 집에 햇빛 뜨는 집에 살 수 있는 권리이기도 하고, 먹고 싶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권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저임금 1만 원이 문재인 정부가 이야기하는 2020년이 아니라 지금 당장 1만 원으로 즉각되어야 한다고, 이거는 인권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문재인 대통령이 적폐청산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최저임금에 관련해서는 박근혜 정부와 대체 실질적으로 무엇이 다를까 고민이 듭니다. 최저임금위원회에서 현재는 최저임금을 결정을 하고 있는데요. 그 최저임금위원회의 공익위원들은 박근혜 정부가 임명을 한 공익위원입니다. 이 공익위원을 해임시키지 않는데 어떻게 박근혜 정부와 단절을 한다는 건지, 박근혜 정부가 임명한 사람들을 그대로 끌어안고 간다는 게 대체 어떤 적폐를 청산하는 건지 사실 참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되게 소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앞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있는 청와대 바로 근처에서 우리가 요구할 거는 똑바로 요구를 하는 이런 집회가 많이 앞으로도 꾸준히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노동당이랑 알바노조가 이렇게 함께 하는 것도 참 감격이 되는데요. 제가 이거 여기 이제 나오기 바로 직전에 한 언론이랑 인터뷰를 했는데 어떻게 이번 행사를 주최하게 됐냐 해가지고 저희가 2012년 겨울부터 2013년 알바노조 생길 때부터 최저임금 1만 원을 이야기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노동계에서도 진보 정당이나 이런 데에서들도 대부분 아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 헛소리냐, 떼쓰지 말라 이런 반응이었는데, 그때 가장 먼저 알바노조와 함께 최저임금 1만 원을 이야기했던 것이 노동당이었다. 그래서 우리는 노동당이랑 함께 이번 집회도 열기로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잘 얘기한 거죠? <laughs> 네, 이렇듯 앞으로도 알바노조와 노동당이 함께 세상을 바꾸고 최저임금 헛소리로 취급받던 최저임금 1만 원이 이제 당연한 요구가 국민들의 상식이 되었듯 앞으로도 하나하나 차근차근 세상을 같이 바꿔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